네, 안녕하세요. 오늘 경북 콘텐츠 코리아 랩과 함께하는 안동 시내버스 투어 가이드를 맡은 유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짜잔! 오늘은 안동역에서 출발을 해서 오백육십칠 번 버스를 타고 안동의 다양한 먹거리와 볼거리를 즐길 수 있는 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근처에 걸어서 갈 수 있는 전국 삼 대 빵집이 있다고 해서 일단 빵부터 배를 채우고 버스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빵집으로 고! 자, 여기는 이제 중앙문화의 거리. 이 근처에 이제 그 전국 삼 대 맛집 빵집이 있다고 하니까 어여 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자자. 맘모스 제과점. 여기는 크림치즈빵이 유명하다고 하니까 크림치즈빵 무조건 사도록 하겠습니다. 크림치즈, 크림치즈빵이랑 어, 뭐 먹지? 자, 저는 산딸기 도넛 골라봤습니다. 이야, 미슐랭 가이드 한국 별 세 개를 주다. 여기에서 가장 유명한 크림치즈 빵부터 제가 먹어볼게요. 와, 다 치즈예요, 치즈. 음, 와, 안에 치즈가 진짜 많아요. 치즈 맛이 확 느껴지고, 맘모스 빵집에 오면은 무조건 필수로 먹어야 되는 빵 중에 하나라고 하기 때문에 이건 하나쯤은 먹어야 됩니다. 산딸기 씨 같은 게 씹히는 맛도 좋아요. 이제 배를 다 채웠으니까 오백육십칠 번 버스를 타고 한번 안동 투어를 진짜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가시죠. 지금 저는 안동 예끼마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제가 그 네이버나 그런 데서 검색해서 알아봤을 때는 안동역에서 예끼마을까지 한 시간 한 십 분 정도 걸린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한숨 자려고 그랬는데 뭐 어찌됐든 간에 지금 삼십 분 만에 예끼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짜잔! 예끼 마을이란 뜻이 예술과 끼가 있는 마을이라 그래서 예끼 마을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번 예끼 마을을 마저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옛날 슈퍼. 오! 이발. 아, 이발관이 있구나. 아, 여기 마을에는 간판 글씨도 저렇게 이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경북 지역 화가들의 작품을 보려면은 예끼 마을에 오시면은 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 딱 연인이 서서 사진 찍으면은 딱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다. 여기 거의 모든 집에 벽화가 그려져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이쁜 누나들이 빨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이제 웬만한 모든 집 앞에 이렇게 예끼 마을이라고 적혀 있어요. 우와, 진짜 이쁘다. 담 넘어서 훔쳐보고 싶은 그런 비주얼. 아, 여기 거기구나. 한옥체험관. 맞아요, 여기 한옥체험관 있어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철물점에 맞게 벽화도 어울려요. 어, 여기서 한번 사진 찍어야겠다. 공기도 좋고 동네도 이쁘고. 아, 여기는 좀 글이 있네. 어, 왠지 저한테 하는 말 같아요. 너는 내게 꽃이다. 나는 내게 꽃이다. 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은 당신과 함께라면. 하지만 전 혼자니까요. 예끼 마을에 오면은 꼭 들려야 한다는 선성수상길에 한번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탄 있어요. 어, 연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오, 여기네. 오! 우와, 대박. 저기 제가 지금 갈 선성수상길이에요. 이 수상길을 걸어서 여기 선성수상길만 한번 체험해보도록 할게요. 따다다다따. 와, 진짜 예쁘다. 선성수상길. 우와, 가자. 아, 물이 많아지면은 다리도 덩달아서 이렇게 높아지고, 물이 낮아지면은 이것도 덩달아 다리도 낮아지는 것 같아요. 우와, 신기하다. 우와, 진입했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이런 거 한번 해줘야 돼. 탁 트인 게 진짜 속이 뻥 뚫려요. 아, 이게 예안 국민학교 그건가 봐요. <laughs> 안 눌러주는 거. 지금 걷다 보니까 너무 이제 배가 고파져서 또 이 근처에 농가 맛집이 있다고 해서 제가 또 그 맛집에 가서 기막힌 음식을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해야겠습니다. 고! 제가 말한 예끼마을의 맛집. 짜잔! 민속식당입니다. 청국장 정식 주세요. 청국장 기본 반찬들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배도 든든하게 채웠으니까 아까 저희가 내렸던 서부리 정류장으로 가서 아까 탔던 오백육십칠 번 버스 기억나시죠? 그 버스를 타고 조금만 가게 되면은 도산서원이라는 곳이 나옵니다. 바로 천원짜리 지폐 속 주인공 퇴계 이황 선생님의 흔적을 찾아보기 위해서 지금 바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도산서원 가는 오육칠 버스를 탔습니다. 드디어 도산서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안동 같은 경우에는 버스가 계속 계속 있지 않아요. 여행 계획을 짜실 때는 여유롭게 짜시는 걸 저희가 추천드립니다. 어, 도산서원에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도산서당. 도산서당 같은 경우에는 퇴계 이황 선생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만들어진 곳이고요. 또 하나는 퇴계 이황 선생님이 사후에 이제 학문과 덕행을 기리기 위해서 지은 거를 도산서원이라고 합니다. 도산서원 중수기념비. 아, 와, 도산서원. 도산서당인 것 같아요. 우와, 딩동댕. 옛날에는 이렇게 살았구나. 아, 여기서 이제 말 안 듣는 그 제자들도 많이 종아리 맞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자, 이곳은 이제 고직사라고 서원을 관리하던 수호인들이 지내던 곳이라고 합니다. 이제 이제 이런 곳에서 조금 연애하는 거 아닙니까? 이제 서로 이제 좋아하는 남녀 있으면 이렇게 살짝 살짝 보고.
이 서원은
네.
전당은 교실 겸 강당, 그다음에 교장실 겸 연구실.
네.
양쪽엔 기숙사.
기숙사.
기숙사. 저 집은 지금 도서관 조명시설.
조명이요?
예, 이후에 횃불 피웠던 거죠.
아, 아, 저기 횃불 넣는 거구나.
그 다음에 근데 중간에 이 편이 중요한 거예요.
네.
천칠백구십이 년 정조대왕이 친히 제문을 지어서 도산서원 상덕사에 고유를 하고 과거를 보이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도산서원 가면 과거를 보인 유일한 서원.
아. 감사합니다. 와. 여기는 유물 전시관입니다. 짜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도산서원에 와서 이황 선생님이 남기신 업적과 그리고 흔적들을 찾아보았는데요. 이렇게 운치 있는 풍경과 어우러져서 꼭 타임머신을 타고 온 것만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제 코스의 하이라이트, 그곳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코스 하이라이트, 바로 안동 문화갈비에 왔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은 이 문화갈비는 수원, 포천, 담양, 부산에 이어서 안동 문화갈비, 이렇게 총 오 대 갈비 중에 하나에 속하고요. 최근 들어서 이영자가 전참시라는 프로그램에서 언급한 바가 있어서 요즘에 더 유명세를 뜨고 있는 문화갈비 집입니다. 제가 들어가서 한번 얼마나 핫하고 맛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국산 한우 갈비인데 일 인분에 이만 오천 원이면 완전 착한 가격입니다. 다만 이제 무조건 삼 인분 이상 주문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아, 드디어 이제 갈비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 여기 문화갈비의 그 갈비는 미리 양념에 재워놓는 것이 아니라 나오기 직전에 양념을 버무린다고 합니다. 우와, 자, 이게 문화갈비식 특제 간장 소스라고 합니다. 우와, 무조건 핸드폰에 남겨야 됩니다, 이런 거는.
여기가 원래 제일 맛있는 집이야.
진짜. 아, 이거 먹으니까 절대 전통, 안동 전통주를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안동에 왔으니까 안동 전통주를 시켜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핑크다, 핑크. 이게 안동 전통주라고 합니다. 오, 되게 부드러워요, 술이. 음, 갈비랑 너무 잘 어울려요. 무조건 갈비 먹을 때는 전통주 시켜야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짠 코스를 모두 완벽하게 소화해 냈습니다. 처음에 맘모스 베이커리부터 여기 안동 문화갈비까지 완벽하게 끝냈습니다. 제가 이 스케줄을 짰을 때 여기가 안동이고 시내버스 투어다 보니까 배차 간격을 고려해서 조금 여유롭게 저희가 스케줄을 짰어요. 근데 그러길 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뭐 완벽하게 지금 딱딱딱딱 맞게 스케줄을 소화해낸 것 같고요. 오백육십칠 번 버스 투어는 가족분들이나 우리의 역사, 문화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투어하기에 너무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화갈비는 역시였다. Good night.